아니, 지금 프라하 도착했는데 너무 춥고요, 비 오고요. 시간 몇 시야? 6시 39분. 버스입니다. 아, 오늘 하루 또 어떻게 여행해야 되냐. 이제 어디 가요? 정말 계획 없다, 우리. 정말 계획이 없다고요. 중앙역 지하네요. 아, 따뜻하고 좋다, 이동하기. 야. 아이고, 약간 간지다. 이거 표지판 보세요. 이거 너무 신식 같아. 트램이랑. 아, 예쁘다, 프라하. 제가 딱 6개월 전에 왔거든요. 근데 그때랑 너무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그 신식 표지판 있다. 예뻐요, 진짜. 자, 그 유명한 화약탑에 왔습니다. 이것도 한 6개월 전에 봤어요, 이거. 아, 아름답다. 새벽에 딱 보니까는 이거 약간 으리으리한 진짜 약간 중세시대의 영화 한 장면이 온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비가 많이 안 오는 것 같은데 그냥 맞을게요, 이 정도는. 남자니까. 기억이 하나둘씩 생겨요. 이렇게 예쁜 것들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지금 너무 새벽이라 관광지 느낌이 안 난다. 그래도 이제 조용하게 옛날 삶에 들어온 듯한 기분이 나고 있습니다. 와, 이제 또 왔습니다. 그 유명한 그 시계가 붙어있는 거시기인데 그 이름 기억이 안 나네. 저거요, 저거, 저거. 여기서 그 Easter market, 제가 그때 부활절 때 왔거든요. 그래서 Easter market도 이게 참 활발하고 좋았는데 초록색 맥주도 마시고. 아, 예뻐요, 사람. 여 앞에 오니까는 사람들 벌써 사진 많이 찍네. 이거 찍으려고. 아, 예쁘긴 해요. 여기도 뉴욕 치즈케이크네. 스타벅스는 꽤 큰 것 같아요. 체코에서도 가는 스타벅스. 야, 라벤더 레모네이드. 스타벅스 원래 파나? 오래간만에 와서 모르는데. 네, 체코에서만 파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봤어. 양이 많진 않은데 마셔보자.
레모네이드 진짜 라벤더 이거 괜찮은데? 그 발라톤에 있는 티안에 있는 라벤더 음료? 라벤더 맛, 그 맛이 나는 것 같아. Good이다. 여러분, 이제 스타벅스에서 핸드폰이랑 이거 이동식 배터리 다 충전하고 이제 나왔습니다. 이제 시간이 지금 거의 11시거든요. 사람이 많고 이제 활발하네요. 확실히. 이제 돌아다닐 맛이 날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피곤해. 옆에 분은 스타벅스 잘 주무셨는데 저는 못 자가지고 피곤하네요. 다리 건넌다. 강이다. 프라하성 간다. 그러네. 저기가 더 예뻐, 저 다리가 더 예쁜 것 같은데. 아, 돌아올 땐 저 다리로. 아, 버스를 진짜 좀 길게 타야 돼. 피곤해가지고. 근데 형 진짜 하루 더 하는 거 맞죠? 아까 얘기했잖아. 하루 더. 아니, 아마 하면 안다며요. 비엔나든 슬로바키아든 슬로바키아 브라티슬라바 그냥. 근데 옆에 계신 분이랑 여행하는 스타일이 저랑 좀 맞는 스타일이긴 해요. 그냥 즉흥적으로 그냥 가려면 딱 가고 남자답게. 아니, 아까 <laughs> 내가 가면 간다며요. 아니, 이거 영상이 안 들어가지고 이거. 한국 사람 어딜 가나 진짜 많다. 특히 동네. 프라하는 참 트램 보는 재미가 있어요. 특이하게 생긴 애들 많고 버스도 완전 조그만 버스인데 사람들 막 타고. 아, 프라하성 언덕길 힘들다. 이래도 딴 데 가자고요. <laughs> 운동 부족? 맞는 것 같아. 운동도 열심히 해야겠어. 지금이 푸시업 타이밍인가 그러면? 여러분, 어디를 가야 될까요? 비엔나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신 분은 구독, 브라티슬라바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laughs> 뭘 누르지 마. 와, 여러분 view가 미쳤어요. 근데 지금 사람도 너무 많아 미쳤다. 와, 진짜 예쁘죠? 가보자. 프라하성. 야, 이거 보세요. 프라하성 안에 있는 가장 아름다운 그 비투스 성당인가? 그러니까? 아, 더워. 근데 엄청 여기서 걸었거든. 오, 여기서 뭐 촬영하나 봐요. 군인이랑 경찰까지 온 것 같은데. 나도 촬영하는데 군인이랑 경찰 좀 붙여주지.
왜 내 차량 치면은 경찰이 안 붙을까요? 저희가 또 교대식을 못 봐서 교대식 보러 왔네요. 진짜 예쁘다. 프라하가 다 보이고 저기 봐봐요. 프라하 다 보이죠? 이제 근위병 교대하는 것도 보고 싶은데 가까이 가면 혼나겠지.
야, 이제 12시 지났는데 사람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냥 분벽 프라하성 역시 인기가 많아서 그런지. 근데 한 25% 정도는 한국 사람인 것 같아. 와, 여기가 진짜 사진 맛집이네. 이제 프라하성 내려갑니다. 아, 나도 배고파. 빨리 뭐 먹어야겠네. 돈이 억수로 나간다 진짜. 오, 얘 뭐야? 얘 왜 여기 있어? 너무 귀엽다. 안녕. 오, 블타바 강 안 만져볼 수가 없겠죠. 맛은 어떨까? 별로입니다. 아, 식당 고르는데 엄청 오래 걸렸다. 우리가 오늘 점심 먹을 곳. 이것도 체코 대표 맥주래요. 필스너 말고 부드발이라는 애인데 한번 맛을 볼까? 짠. 마셔보자. 진짜 괜찮은데? Good good. 와, 너무 맛있어 보인다. 이거 보세요. 스피치코바? 야, 이 전통 음식을 이제 한번 먹어. 같은 것도 역할. 와, 말 안 된다. 너무 맛있다. 그냥 맛이 조화가 너무 좋아요. 고기가 약간 질기면서도 잼이랑 크림이랑 맥주 바로. 자, 밥 많이 먹었고요. 이제 또 다시 시장 쪽으로 걸어가 봅니다. 그리고 비엔나랑 브라티슬라바 말고 이제 폴란드 바르샤바를 갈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또 바르샤바 버스 타고 가서 비행기 타고 오는 그런 계획을 잡아보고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뭐야, 그거 안 간다고요? 바르샤바를 부다페스트 그냥 가자고요? 제가 가면 간다며요, 동행자분. 아, 지금 겁이 많이 들으셨네요. 어쨌든 바르샤바로 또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큰 게 좋다면 구독, 작은 게 마음에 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누르신 관계로 이거를 작은 거를 사겠습니다. 드디어 샀어요, 기프트 샵에서. 제발 요건 안 깨졌으면 좋겠다. 어제 25유로가 아직도 제 눈에 아른거리는데 조심히 모셔가겠습니다. 하벨 시장에 왔습니다. 여기서 또 뭐 살 게 있나? 돈은 좀 그만 쓰고 싶은데 계속 둘러보도록 하죠.
여러분, 대마 초콜릿이에요. 하나 사갈까? 제가 대마 초콜릿을 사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구독 해제를 해주시고요. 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싫어를 눌러주세요. 아무도 제가 잘못되길 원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사지 않겠습니다.
구독 다 취소했어요.
뭘 구독을 다 취소해요. 다들 구독을 눌렀구만. 여기 동네가 약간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6개월 전에 왔던 데 같은데. 와, 넓어요. 쇼핑을 다 끝내고 나왔는데 여기 한국 국기가 딱 중앙에 있네요. 자랑스럽다. 안녕. 이 비 오는 날에 엄청 걸어야 되네. 드디어 왔어요. 댄싱 하우스에. 또 엄청 걸어서 왔는데 비도 많이 오고 진짜 춥다. 아, 우산 날라간다. 여러분, 이렇게 도보 여행이 빡셀 때가 있습니다. 가발 수도 없고. 이제 또 강길 따라 계속 걷습니다. 다리도 예쁘고 여기 오른쪽에는 국립극장. 아, 앞에도 보니까는 진짜 예쁘네요. 볼게 많고. 아, 빨리 해가 져서 야경 봤으면 좋겠다. 자, 이제 지나가면서 제가 예전에 지나갔던 데가 기억이 나네요. 여기가 4층짜리 엄청나게 큰 클럽인데 엄청 유명한 클럽 중 하나예요. 하지만 저는 여자를 찾지 않는 관계로 클럽을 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뭐가요? 여자 찾으러 온 거 아니잖아요. 지금. 아, 평소에도 안 찾잖아요. 엉뚱한 얘기 하지 마세요. 여기가 이제 그 유명한 가를교입니다. 와, 여기 지나갈 거예요. 와, 이제 해도 약간 지고 있고. 아, 근데 한국 사람 되게 많다. 역시 한국인이 오는 곳은 한국인이 다 가나봐요. 이렇게 많은 거 보니까. 딴 지점 보고 웨이팅 맞는 것 같아. 와, 필스너 맥주 받았는데 여기 내부 보세요. 진짜 예쁘다. 양조장 같이 꾸며나가 크리미한 필스너 맥주. 와, 음식까지 다 나왔어요. 엄청 빨리 나왔다. 감동 감동. 짠. 크림하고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이제 음식을 먹어야겠어. 와, 튀긴 거 보세요. 연기 나는데? 와. 그리고 핫도그 같이 만든 것도. 어젠 약간 좀 대충 만든 느낌 있으면 오늘 제대로 만든 것 같잖아요. 자, 일단 이렇게 한 부분만 찝어가지고 너무 맛있겠다. 야, 바로 이 맛있는 맥주를 부르는 맛이야. 둘 다 너무 맛있어서 좋다. 이것도 엄청 커요. 카메라 끄고 먹을게요. 이거 카메라 집중 못하겠다. 먹어야 돼. 아니, 이거 양 생각보다 너무 많아요. 너무 배불러. 남자 둘 배로 이거 자존심 상하긴 하는데.
여러분, 제가 이제 또 제 동행자분을 바르샤바 가는데 꼬시는데 성공해가지고 이제 또 밤버스 타고 부다페스트 버스 취소 때리고 바르샤바 가서 바르샤바에서 여행하고 공항에서 자다가 새벽에 출발해가지고 부다페스트 돌아갈 거예요. 한국? <laughs> 좋은데 그냥. 내일 소주 한잔 하시죠. 꼴레는 먹을 때마다 정말 찾는 게 있는데 와사비거든요. 슈바인 학생 같은 거 진짜 너무 잘 맞는데 와, 찾아서 너무 다행이다. 무조건이야 진짜. 레전드예요 여러분. 내가 지금 여러분 슈바인 학생 경험을 100, 1000배 낫게 만들어준 거야. 진짜 한번 그렇게 먹어보세요. 레전드. 내가 여행에 깜빡하고 안 가져온 와사비 원래 많이 가져왔는데 내가 기적을 보여줄게요 진짜. 지금 어이없어 하는 표정 보이시는데 감동 그 자체일 거야. 형도 좀 믿어봐요 나를. 제 기적의 시간이. 와사비 올렸고 양파랑 이것저것 많이 올렸어. 약간 느끼함과 기름의 극치에서 와사비가 구원을 해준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내가 진짜 꿀팁 하나 알려준 거예요. 감사해야 돼 진짜. 구독과 좋아요를 상납하세요. 아, 드디어 다 먹었다. 전체적으로 살이 다 찐 것 같아. 너무 배불. 그래도 다 먹었다. 많이 시켰는데 왜? 내가 이 세상에서 제일 많이 먹을 수 있는 사람이니까 나를 먹는 걸로 이길 사람은 없어요. 찌양 떼고? 와, 카를교 건너고 있는데 강에 배들 있고 건물들 너무 예쁘고 진짜 감동이다. 아, 이거 시계 울리는 거 보겠다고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직 7분이나 남았는데 저기서 대기하고 있어요. 과연 어떨까 기대가 되네요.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비 너무 많이 오고 있어. 아, 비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저거 듣는다고 이미 많이 젖었어요. 또 예쁜 이런 건물을 보면서 계속 버스 타러 가겠습니다. 아, 이제 드디어 여기 왔습니다. 아, 엄청 힘들었다. 비 맞으면서. 우리 리조트 타는데 이거 라운지 쓸 수 있는 건가요? 여기 1시간 전부터 입장 가능해요 보니까. 근데 저 알아봤는데 우리 타는 버스가 여기 아니에요 형님. <laughs> 아, 근데 여기 근처에 있어요. 18분 거리 걸어서. 아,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많이 못 찍는데 너무 많이 걷고 있어 오늘. 진짜 너무 힘들다. 드디어 왔다. 피곤한데 이제 다음 여행지를 가는 것은 exciting하지.
와, 맨 앞자리 처음 앉아본다. 어떻게 운이 좋아가지고 이런 앞자리를 그냥 다 내려다 보인다. 와, 이거 블라인드도 있어요. 진짜 앞자리 미쳤다.